케인, 이 눈알은 뭐야?
이건 추상화가 된 아이들의 눈알이야. 하나가 빠져나와서 봉인해뒀지.
만지면 안 돼?
어, 그건 절대 안 돼. 디지털 서커스 곳곳에 눈알이 생기고 그 단원들 모습을 이상하게 만들 거거든.
음, 그렇단 말이지.
아, 아려, 너!
와, 진짜네. 여기 저기 눈알들이 잔뜩 생겼잖아. 어떡하지?
뭘 어떻게 해. 다 봉인시켜야지. 네가 했던 것처럼 눈알들을 보이는 족족 만져. 그럼 봉인할 수 있고 이상하게 변한 단원들도 볼 수 있을 거야.
그래, 알겠어. 내가 전부 봉인시킬게.
아려랑.
일단 여기 곳곳에 있는 눈알들을 전부 처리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아니 눈알들 겁나 많잖아. 일단 여기부터 한번 볼까? 여기 깊숙이 푸른색 눈알이 있구만. 한번 확인해볼까? 어? 엥? 주블? 키가 엄청나게 큰 주블이잖아. 아니 집게손 까딱까딱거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애니메이션도 한번 보면은 어, 얼 <laughs> 망가져가지고 부서져 버렸네. 아니 이 상태로 걸어다닐 수 있어? 세상에나. 이런 식으로 다 찾으면 된다는 뜻이지? 아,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것도 한번 확인해볼까? 얘는 뭐지? 어, 갱글이네. 근데 우리 갱글은 보통 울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빵긋 웃고 있네. 아유 귀여워. 오. <laughs> 아니 얼굴이가 돌려가지고 손 파닥파닥파닥 거리는 거 뭐야. 너무 귀여워. 그리고 여기 뒤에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내가 못 봤던 게 있구만. 보라색 눈? 킹거인가? 어, 킹거가 아니라 이 돼지 피에로 뭐야? 아니 배가 엄청나게 튀어나와 있고, 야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아니 약간 어, 돼지가 아니라 blobfish 닮은 것 같은데? Blobfish? 이거 보면은 오, 야 뭐야? 이렇게 우와, 한 바퀴를 돌 수 있어? 대박이네. 어, 돼지인데 생각보다 날쌔. <laughs> 걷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이 상태로 이렇게 뚜벅뚜벅 터벅터벅 걸어다니는 거 너무, 너무 웃긴데? 자, 여기 한번 볼까? 이 보라색 눈 이번에는 뭐지? 에? 남자 갱글! 웃는 가면을 찢어버리고 엉엉 우는 가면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리본이 원래 갱글은 여자이고 빨강색인데 얘는 파랑색이야. 역시 남자 갱글 폼이 다르구만. 그럼 이 상태로 여기도 한번 볼까? 이건 뭐야? 글로잉크들도 포함되어 있는 건가 봐. 이 노란색 동그라미 글로잉크 확인해보면 아유, 눈을 사방으로 움직이는구만. 이쪽으로도 한번 가볼까? 여기 위 계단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넌 뭐니? 누구야? 남자 주블! 색깔이 완전 반대로 바뀌었네. 원래는 이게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게 다 파란색으로 바뀌어버렸어. 그리고 얘는 부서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갑자기 허리를 마구 흔들면서 파닥파닥 거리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 상태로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아유, 아유, 아유. 근데 주블 생각보다 좀 느리네? <laughs> 갱글이 빠른 건가? 주블이 느린 건가? 위로 올라가주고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여기 중간쯤에 내려오자. 저기 앞에 뭐 보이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까지 있었구만. 확인해주면 멀쩡한 잭스보다 이런 잭스가 먼저 나와버리네. <laughs> 이 메이드복 잭스 뭐야 이거? 이 드레스 뭐야? <laughs> 아니 메이드복인데 왜 이렇게 약간 사랑스러움이 없고 좀 기분 나쁘냐? 얘 표정 때문에 <laughs> 뭔가 와 하는 느낌이어야 하는데 우와 이게 뭐지? <laughs> 하는 느낌인데? 자, 한번 볼까? 어머 뭐야? 야, 메이드답게 이렇게 샤락 <laughs> 약간 발레 포즈 취하는 것 같은데? 샤락? 아주 귀엽구만. 이 상태로 여기 이건 글로잉크 같은데? 야, 글로잉크 나와봐. 파랑색 원통 글로잉크입니다. <laughs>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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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얘는 우와 얼굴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 대박인데? 이쪽으로도 한번 가봅시다. 저기 가면은 오, 야 뭐야, 이상한 눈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일단 여기 하나 한번 확인해볼까요? 안녕? 엥, 웬 강아지가 있습니다. <laughs> 아니 세상에 난 노란색 멍멍이. 아유, 잭스처럼 눈알이 노란색이네. <laughs> 자, 한번 보면은 아, 팔에 이렇게 흔들흔들 뭔가 표정은 되게 무념무상, 나는 무뚝뚝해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laughs> 활발한 친구 같네요. 손 흔드는 거 보면은. 자, 여기다 한번 볼까? 오! Moon이다! 달을 찾았고요. 그럼 옆에 있는 건 당연히 선! 태양도 찾아주었습니다. 근데 얘 약간 너무 무서운데? 이 기괴하게 찢어져 있는 입이 어우 너무 무섭다. 이 상태로 어, 야, 잘 안 보이는데? 뭐야, 초록색 눈알? 한번 보자고. 킹어 찾았고요. 보면은 오, 야, 놀라는 모습 딱딱. <laughs> 아니 잠깐만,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었어? 야, 나 이거 처음 알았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쭉 길게 있는 거 아니었어? 얘가 체스 말이잖아. 근, 어, 난 이렇게 쭉 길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요게 요 옷이 블럭이었고 그냥 이 조그마한 게 <laughs> 올라가 있었던 거였어. 아니 이런 비밀이. 자, 이것도 확인해 봅시다. 어, 이거 뭐야? 세상에, 케인이 추상화 돼버렸다. 너 에이아이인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지금 glitch가 마구마구 나오고 있고 눈알도 이상하고 이거 손이 지금 특히 이상합니다. 손가락이 지금 엄청나게 길어졌고요. 너무 무서운데 여기 다리에도 뭔가 생긴 것 같다. <laughs> 자, 보면은 우와! 잡아가지고 나 바로 털어버리려고 하네. 앙! 왕! 어, 너무 무서워. 아, 이 걷는 폼이 걷는 폼이 너무 이상한데. 아, 야, 이게 왜 이러고 걸어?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려랑.
역시 모든 추상화가 되면은 이상해지는구나. 일단 여기 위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나 좀 올라가고 싶거든? 이쪽으로 한번 점프 점프해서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 오케이. 너 이리 와. 이 레고 블럭 같은 얼굴. 이거 뭐야? 어! 레고 라가타 실화야? 아니 잠깐. 이 얼굴 너무 못생겼잖아. 원래 라가타 되게 예쁜데. 게다가 이거 머리가 좀 이렇게 길게 단발로 있어야 되는데 너무 짧다? 라가타가 라가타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거 왜 이래? 야, 걷는 것도 좀 이상한데? 아, 역시 미안해. 내가 봉인을 풀어버려서 애들이 다 이런 식으로 변해버렸구나. 어디 보자. 맨 위에도 길이 있으려나? 맨 위에도? 맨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 맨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고. 맨 위로. 어, 그러고 보니 폼니는 못 봤네? 폼니 어디 있지? 자, 이거 한번 확인해볼까요? 이 기계하고 흉측하고 망측하고 이거 뭐야? <laughs> 이거 갱글의 몸이 이렇게 뒤엉켜서 위에 몸이 <laughs> 갱글. 야, 약간 나를 믿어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 사이비 종교에 나올 것 같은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징그러워. 야, 이게 뭐냐고. 너무 너무 기괴해. 아, 뭐 이런 게 존재하지? 아, 이거 너무 징그러워서 빨리 다른 걸 봐야겠어. 자, 이거 퀸거다, 퀸거. <laughs> 이렇게 속눈썹이 생겼고요. 붉은색으로 변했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주 부드럽게 인사하는 퀸거. <laughs> 이쪽으로 가보면 얜 뭐야? 그냥 스포해주고 있는데? 갱글이랑 킹거를 max하면 요런 느낌이 듭니다. 다리가 아주 작아지고요. 옷은 킹거, 그리고 킹거가 가면을 쓴 모습. 걸어다니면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이거 너무 너무 니? <laughs> 앉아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걷는 거야? 이거 <laughs> 왜 이러고 걷는 거야? 조금 무서운데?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확인해볼까요? 내 이름은 버블. 팩맨을 닮았지. <laughs> 좋아요. 그럼 버블 데리고 한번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여기 위에 뭔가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어이차, 아이, 아이차, 아, 아, 아이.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버블이 너무 둥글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 그래. 요렇게 가져야 한다고. 넌 뭐니? 아, 좀 드디어 멀쩡한 게 나아졌네요. 지금 <laughs> 잠깐만. 전혀 멀쩡하지 않은데, 애, 애 다리가, 애 다리가 이 옆면에서 봐. 어, 이거 왜 이래? <laughs> 애가 너무 이상해. <laughs> 잠깐만. 이 아래에 있는 것도 좀 보자. 얘 레고잖아. 케인 레고. 둥둥 떠다니는 건 여전하구만. 레고인데도 둥둥 떠다닐 수 있다니 아주 대단해. 보면은 지팡이를 휘둘러서 그냥 싸다구를 갈겨버리네요. 자, 여기 위에 폼니. 이거 딱 봐도 폼니인데? 누가 봐도 폼니인데?
폼니가 잭스 옷을 입었어. 보면은 여기 잭스 <laughs> 눈알 있네. 잭스 후디를 입었네요. 박스티인데 완전 귀여운데 폼니? 폼니 너무 귀여워. 보면은 아! 아우! 귀엽게 점프해서 나한테 안겨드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헉! <laughs> 바로 갑툭튀 시전해버리네. 아유 무서워라. 덜덜덜덜덜. 역시 폼니는 폼니다 라고 하는 사이에 이거 뭐야? 야, 이거 너무 징그러운데? 야, 너무 못생겼는데? 너무 못생겼는데? 야, 이거 약간 손가락 같지 않아? 네일한 손가락 같아갖고 옆에서 보면은 손가락으로 계속 툭툭 치는 것 같아 보여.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어, 어, 어. <laughs> 갑자기 점프 뛰었다가 앙 하고 내려앉는. 좀 징그럽네요. 자, 글로잉크. 야, 글로잉크 퀸. 야, 눈알 너무 징그러운데? 그리고 나 글로잉크 퀸이 되니까 나 이상한 곳으로 자꾸 들어와! <laughs> 이 이상한 곳 밖에서 한번 확인해보자고. 자, 보면은 우와, 가까이 다가와서 팬다 이런 느낌이구만. 너무 거대하니까 좀 빼고 여기 하나 더 있는 글로잉크 확인해보자고. 글로잉크 트라이앵글 세모야, 세모. 보면은 어 양옆 사이드를 그냥 툭툭 쳐버리는구만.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어! 안녕, 나는 미스 카우프모. 여자 카우프모라고 합니다. 단발머리, 검정색 머리에 단발 미소녀. 미소녀? 주둥이가 조금 큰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네, 아주 귀엽네요. 약간 분홍색으로 변할 줄 알았는데 하늘색으로 변해줬습니다. 여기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키가 엄청 크네. 어! 우리 폼니가 그토록 찾던 exit! 하지만 여기는 그렇지 그렇지 공허로 떨어지는 곳이죠. 아, 너무 무서운데? 보면은 우와! 이게 여기서 봐야 알 것 같은데? 빠바바방! <laughs> 갑자기 깨고 나오는 그런 느낌. 아우, 무섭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번에는 어떤 게 나와 있을지. 어! 안돼, 카프모! 이겨내야 해! 카프모가 추상화돼가는 모습입니다. 안돼, 정신 차려! <laughs> 잠깐만, 얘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머리를 이렇게 돌려버리면 어떻게 정신을 차려? 이걸로 나무도 뚫을 수 있겠다. 아유, 어떡해. 여러분, 추상화 당하기 싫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여기 한번. 이번에는 어! 남자 폼니? 세상에나. 일단은 모자가 원래 양갈래로 있어야 되는데 하나로 만들어졌고요. 앞머리가 갈색으로 있고, 어, 원래 이게 짝짝이 속눈썹이 있어야 하는데 없어졌어. 옷은 뭐 이렇게 잘 입었고, 원래 이게 노란색이어야 하는데 검정색으로 변했네요. 보면 또 <laughs> 갑자기 냅다 춤을 추기 시작하는, 어, 아주 시, 신기하네요. 자, 여기로 한번 갑시다.
어우, 난 얘가 너무 싫어. 얘 너무 못생겼어. <laughs> 너무 못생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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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겼다고 하니까 시무룩해 하는 것 봐. 미, 미안해. 정신 차려. 어, 어, 못생기지 않았어? <laughs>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자, 여기로 한번 봅시다. 오늘 갱글 순환시대야. 갱글 왜 이래? 야, 이것 봐. 갱글 완전 무서워. 정신 차려, 갱글. 와, 우와, 우와. 그냥 바로 찍어내려 버리네요. 안 돼, 우리 착한 갱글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자, 날라와서 다니네. 날아서 다니고. 자, 여기 글로잉크 확인해볼까요? 와, 이 직사각형인데 진짜 겁나게 큽니다. 거의 냉장고 크기만 하고요. 옆에 있는 거는 이미 추상화돼서 떠나버린 그 친구들 같은데 보면은 와, 이거 탈 수 있게끔 이렇게 <laughs> 어, 안장도 있고 아주 좋네요. 근데 너무 징그럽다. 나는 눈알이 좀 많은 게 싫어. 어, 눈이 하나나 두 개만 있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눈이 좀 세 개 이상으로 있으면은 좀 징그러워갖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야 별 떼굴떼굴 굴러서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죠. 아우 좋아. 자, 여기서는 이게 마지막인데 보면은 안녕하세요, 갱글이에요. 아주 조그만한 갱글을 발견했습니다. 와, 얘 뛰는 거 너무 귀엽다. 근데 갱글 이거 거의 투디 캐릭터인데? 옆모습이 없는데 거의? <laughs> 앞뒤가 똑같은 여자네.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어디 보자. 이 근처에 뭔가 다른 것들이 있을 것 같단 말이지. 그렇지. 야, 여기 뭐 애들이 엄청나게 많네. 라가타방 못 들어가고. Oh my god. Ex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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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 자, 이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서 가장 <laughs> 마음을 자극하는 아이, 눈물샘을 자극하는 아이들 카프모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주 무섭고 아, 너무 불쌍해. 자, 일단은 여기 위에 어, 욕조가 있네요. 웬? 이거 뭐야? 욕조에 들어간 이 마네킹 뭐야? 이 마이크 앞에 서 있는 거 뭐야? 왜 알몸으로 노래를 부르는 거야? <laughs> 너무 징그럽다. 이게 뭐냐? 야, 다리 있어? 다리 없어! 다리가 없어! 다리가 없어! <laughs> 다리가 없네. 다리가 없는 마네킹이라서 이거 타고 다니는 거구나. 어우, 징그러. 헐, 드디어 찾았습니다. 우리 라가타 언니! 야, 라가타, 그렇지. 이렇게 머리가 <laughs> 어, 클레이로 뽑아낸 듯한 이런 퀄리티로 있어야 역시 라가타라고 할 수 있겠죠. 어우, 라가타 언니 너무 예뻐. 자, 이것도 한번 확인해볼까?
잭슬렌더맨. <laughs> 잭슬렌더맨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었던 거임? <laughs> 자, 잭스 얼굴이 없었고요. 뒤에 요런 식으로 촉수가 나 있습니다. 잭스가 키가 크다 보니까 슬렌더맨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laughs> 갑자기 등 댄스를 쳐. <laughs> 여기로도 한번 가볼까? 갱글방인데, 야, 갱글 뭐 인기 있는 애들은 다 좋아하네. 국룰이죠? <laughs> 잭스, 폼니, 라가타 국룰이죠. 자, 여기도 한번 볼까? 갱글, 너 이런 거 좋아하니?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내 생각에 잭스는 남자일 때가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 여자로 변하니까 좀 뭔가, 아, 그렇다. 이거 등, 등짝 이게 뭐야? 등짝 왜 이래 이거? 등짝 이거 뭐야? 낙타야? <laughs> 낙타냐고 니가. <laughs> 토끼잖아. 토끼가 왜 이렇게 되는 걸까? 어, 어, 야, 그냥 바로 이런 거 들어오면 야! <laughs> 하고서 차버리네. <laughs> 야, 분노했다! 격분했다! <laughs> 격분했다, 격분했다. <laughs> 야, 잠깐! 어, 토끼 인형으로 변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귀색이 짝짝인 게 매력 포인트네요. 아! <laughs> 너무 귀여운데? 자, 요거 한번 확인해볼까? 안돼, 우리의 잭스야 갑자기 내 오른손엔 흑염룡이 잠들어있지를 시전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정신 차려! 아! 그것보다 방이 이게 갱글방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마스크들이 있네요. 일단 너 잭스 정신 나간 것 같으니까 빨리 변신해갖고 다른 곳으로 가자.
아려랑.
이번에는 일단 글로잉크 얻어볼까요? 글로잉크. 안녕하세요, 글로잉크 큐브라고 해요. 뒤뚱뒤뚱 걸어다니고요. 저는 우호! 점프뛰기를 잘합니다. 자, 여기에는 뭐 별거 없고, 이게 뭐지? 눈알? 드디어 찾았다! 폼니! 근데 얘 좀 뭔가 정상인이 아닌 것 같은데? 너 울어? 너 왜 그래? 약간 정신이 나간 듯한 폼니, 정신병 걸린 폼니? 으아, 으아, 내 인생이 망했어! 를 시전하는 우리의 폼니. 어떡해. 폼니야, 괜찮아. 정신 차려. 내가 있잖아. 내가 널 엑스트에 데려다 줄게. 요쪽에, 어! 내가 못 봤던 게 있네. 여기? 어이, 야, 거기 와봐. 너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 안 눌렀어? 에라 이게. 야, 빨리 눌러라. 빨리 누르라고. 어? 아! 아! 내가 이런 느낌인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우리 폼니 돌려줘. 폼니 왜 이래. <laughs> 폼니 너무, 폼니 너무 못생겼어. 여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로 들어가자. 아, 야, 뭐야, 폼니? 너 왜 여기서 겁먹고 있어? 어이, 야, 야, 뽀뽀해. 뽀뽀해. <laughs> 뽀뽀해.
<laughs> 폼니랑 뽀뽀해. 폼니랑 폼니끼리 뽀뽀해. 자, 이쪽으로 가서 다른 거 한번 봅시다. 응애, 내 여자 버블. 크기가 훨씬 작아지고 불투명해졌네요. 그리고 굴러와서 사람을 팹니다. 웃으면서 사람을 패는 아주 무서운 버블이에요. 여기도 한번 볼까? 나와버렸다. 케인맨. 세상에 케인 안돼. 너 로보트 진짜 에이아이가 돼서 애들이 다 털어버리려고 하는 거야? 안돼! <laughs> 이 케인맨 일단은 제가 잘 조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 와, 별덩어리를 내가 여기서 다 보네. 와, 얘가 퀄리티가 제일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야, 완전 무서운데. 자, 보면은 와, 그냥 바로 이거 기 모아서 기 모아서 때려버리는. 아, 무섭네요. 자, 여기 한번 볼까? 나와버렸다. 피티에스디. 가오프모다! 안 돼! 우리 가오프모! 돌아와줘, 가오프모! 아! <laughs> 아, 어떡해. 아, 얼른 변신하자. 얘 왜 이렇게 저화질이냐. 애들이 얼굴이 다 뭉개졌는데? <laughs> 안녕, 나는 잭스레고. 야, 잭스레고 진짜 무섭고 더럽게 생겼다. <laughs> 여기 한번 구경해볼까요? 자, 이쪽도 봅시다. 요, 난 라가타 누님이 아니라 라가타 형님이야. 왕관을 쓰고 있는 라가타 남자입니다. 요거 이 단추 색깔도 바뀌었고 머리 스타일도 <laughs> 좀 바뀌었네요. 컷했네. 쇼컷 했네, 쇼컷. 그리고 파랑색 옷인데 치마가 아니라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누더기는 여전하네요. 왜 이거 뒤쪽은 누더기가 아닌 거지? 앞쪽으로만 넘어졌나봐. 자, 이거 보면은 아니, 돼지는 왜 여자 버전까지 있는 거야? 넌 이번에 어떻게 되니? 어, 이번에 좀 천천히 도네요. 느리게, 느리게 도네요. 슬로우 모션으로. <laughs> 잠깐만, 왜 모델 워킹해? 겁나 킹받네요. 이 눈으로 날 바라보면서 모델 워킹하는 게 진짜 짜증난다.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세상에, 안 돼! 잭스가 추상화되고 있어! 근데 제일 정상인인 잭스가 추상화되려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하는 거지? 세상에나, 이거 모션 보면은 어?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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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점점 길어져. <laughs> 잭스 목이 점점 길어져! <laughs> 목이 길어지는구만. 아, 우리 잭스는 아, 자칫 잘못하면은 토끼가 아니라 기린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 아, 안 돼! 오프닝에서 봤던 그 카프모 간판! 우리 카프모, 제발 이 상태로 돌아와주면 안 될까? 근데 카프모 간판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임? 자, 이게 마지막 남은 눈알이다. 가보자!
마지막 글로잉크 오각형까지! 좋았어!
아려랑.
좋았어! 모든 눈알들을 봉인했다. 이제 당분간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는 안전할 거야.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